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다시 오고 그대는 허락 없이 내 맘속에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미움과 그리움이 오가는 곳에 사랑구름 다리가 되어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밤을 실어 사랑구름 만들어봐요. 자, 전금복 가수가 부르는 사랑구름, 어, 사랑구름, 에, 이은청 작곡가께서 어, 지어주셔가지고 우리 후배 가수 그리고 우리 단원이죠. 어울림 한소리 예술단원 전금복 가수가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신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랑구름. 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목소리가 영 좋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한 박 반을 쉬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면은 정통 트롯이 보면은 아, 이런 어, 뉘앙스를 가지고 예, 출발합니다. 낮에 갔다. 자, 이기 보면 낮에 갔다로 할 수도 있는데 어, 작곡가께서 어, 정확하게 이, 구분을 해 놓으셨어요. 낮에 갔다로, 낮에 갔다 돌아오는 돌아오는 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자, 여기를 잘 꺾어줘야 돼요. 그 밤은 아닙니다. 그 밤, 아, 그 밤은, 아, 그렇죠. 그 밤은 다시 오고 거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그다지 어렵진 않지만 잘 지켜주면 괜찮은 노래입니다. 우리 전금복 후배 가수 이쁜 금복이. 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다시 오고. 자, 한 소절 끝났죠. 그대는 허락 없이, 그대는 허락 없이 내 맘속에, 내 맘속에죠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그, 그 다음에 저거 갈까요? 순서 밖에. 자, 낮에 갔다 처음부터 한번 거기까지 가볼게요. 한 박 반씩으로. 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다시 오고 그대는 허락 없이 내 맘속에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한 박반. 미움과 그리움이 오가는 곳에. 하, 자, 거기까지 더 가면 안 되겠죠. 미움과 그리, 그리움. 자, 다시요. 미움과 그리움이 오가는 곳에. 자, 사랑구름 다리가 되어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그죠? 사랑을 띄우고, 그러죠. 거의 두 박 하죠. 한 박, 반박에 지금 걸려 있는데, 예, 전통, 정통 트롯이 대개 보면 그렇습니다. 자, 이 한밤 아닙니다. 이 한밤 이렇게 어, 거기서 가성을 써주는 게 더 예뻐요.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밤을 실어 사랑구름 만들어봐요. 쉬우니까 지나갔어요. 자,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이 한밤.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밤을 실어 사랑구름 만들어봐요. 자, 그러면은 일, 이 절 전주간주 짧게 해서 어, 완곡으로 나가볼게요. 자, 전금복 가수가 부르는 사랑구름 누가 지었어요? 이은정 작곡가입니다. 가봅니다. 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다시 오고 그대는 허락 없이 내 맘속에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미움과 그리움이 오가는 곳에 사랑구름 다리가 되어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밤을 실어 사랑구름 만들어봐요. 자, 이 절. 낮에 갔다 돌아오는 그 밤은 다시 오고 그대는 허락 없이 내 맘속에 구름 타고 들어옵니다.
미움과 그리움이 오가는 곳에 사랑구름 다리가 되어 이 한밤 지나고 나면 사랑을 띄우고 두둥실 두리둥실 이 밤을 실어 사랑구름 만들어봐요. 사랑구름 만들어봐요.